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여러분의 떡볶이 최애 토핑은 무엇인가요? 같은 떡볶이를 먹더라도 어떤 토핑을 넣어 먹냐에 따라 맛이 좌지우지 되는데요. 따라서 떡볶이를 선택할 땐 떡볶이뿐만 아니라 어떤 음식과 곁들여 먹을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그래서 떡볶이 토핑을 주제로 영상 제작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최근 삼첩분식이란 업체에서 협찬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이곳의 메뉴 구성을 살펴보니 떡볶이 꿀조합으로 소문난 토핑이란 토핑은 다 팔고 있고 맛도 좋아서 오늘은 삼첩분식의 메뉴를 통해 떡볶이와 잘 어울리는 토핑의 끝판왕을 찾아보겠습니다. 삼첩분식을 주문하면 이렇게 빨간색 한약 박스 같은 상자 안에 음식이 포장되어 오는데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왠지 SNS에 자랑해야 할 것만 같더라고요. 그럼 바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그거 위로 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위로 안 열면 어디로 열어?
거기 앞에 점선 있잖아. 앞으로 뜯어서 여는 거야.
<gasps> 나 처음 알았어. 나 맨날 위로 <laughs> 열어 먹었는데. <laughs> 왜 아무도 나한테 안 알려줬어? 와, 디테일 대박.
상자를 열면 중국집 배달통처럼 음식이 3단으로 쌓여 있는데요. 떡볶이로 1첩, 토핑으로 2첩, 사이드 메뉴로 3첩까지 즐긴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먹어볼 토핑은 곱창입니다. 요즘 곱창 떡볶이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며 떡볶이 토핑계의 신흥 강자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곱창 떡볶이 전문점이 생겨날 정도로 곱창과 떡볶이는 미친 케미를 보여줍니다. 곱창의 기름진 고소함과 떡볶이의 매운맛이 만나서 서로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상쇄시킵니다. 베이직하게 떡볶이에 곱창을 곁들여 먹는 것도 좋지만 곱떡을 더 맛있게 즐기려면 곱창과 떡볶이를 같이 볶아보세요. 곱창에서 우러나오는 기름이 떡볶이에 코팅되어 떡볶이가 아닌 또 다른 요리를 먹는 듯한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조합에서 절대로 볶음밥은 빼놓을 수 없어요. 곱창 떡볶이에 날치알 볶음밥, 이 조합 메모하세요. 두 번째로 먹어볼 토핑은 대패 삼겹살입니다. 대패 삼겹살은 얇은 두께의 삼겹살을 뜻하는데 두께가 얇아 돼지고기 잡냄새가 없고 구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로도 활용됩니다. 그중 단연 떡볶이와 꿀조합을 이루는데요. 대패 삼겹살 떡볶이를 맛있게 즐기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기름기 듬뿍 머금은 고기 한 점에 떡 하나를 살포시 얹어 싸먹는다. 두 번째, 떡볶이에 대패 삼겹살을 통째로 넣고 육즙과 육향이 잘 배이도록 비벼 먹는다. 세 번째, 떡볶이와 대패 삼겹살을 잘게 자른 후 밥 한 술을 넣고 비벼 먹는다. 먹다가 떡볶이 자르고 삼겹살 자르고 또 비비고 어쩌고 이 과정이 복잡하다면 완메뉴로 판매하는 대패 삼겹살 볶음밥이 있습니다. 대패 삼겹살 볶음밥은 토핑이라기보단 사이드 메뉴에 더 가까운데 제가 굳이 토핑으로 소개를 하는 이유는 이게 진짜 존맛탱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토핑이나 사이드 메뉴나 어차피 떡볶이에 같이 먹을 거잖아요? 그럼 그게 그거 아닌가요? 아무튼 대패 삼겹살 볶음밥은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습니다. 딱 그 맛이에요.
삼겹살 먹은 판에 밥 볶아 먹는 맛. 밥알 하나하나 기름으로 코팅되어 식감이 살아있고 고소함은 덤입니다. 계속 먹다 보면 느끼함이 올라오는데 그때 떡볶이 국물을 살짝살짝 더해서 비벼 먹습니다. 이렇게까지 먹으면 대패 삼겹살 떡볶이 잘 먹었다고 소문나는 최적의 코스입니다. 다음으로 먹어볼 토핑은 닭껍질 튀김입니다. 닭껍질 튀김은 작년에 KFC에서 출시되어 한동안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던 음식인데요. 기름 많은 닭껍질 튀김을 기름에 튀겨서 극강의 느끼한 맛 남기고 금세 사그라들었죠. 하지만 이 닭껍질 튀김의 고소한 맛이 매콤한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이룹니다. 닭껍질 튀김 먹다가 좀 느끼하다 싶을 때 매콤한 떡볶이 한 입이면 튀김이건 떡볶이건 무한대로 먹을 수 있어요. 치떡과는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닭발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혹시 닭발튀김 드셔보셨나요? 저는 이번에 닭발튀김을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닭발 요리의 신세계였어요. 딱 겉바속촉 그 자체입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쫄깃해요. 닭발튀김 하나만 먹으면 약간 심심한 느낌인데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으면 양념 닭발 저리 가라입니다. 자극적인 양념 닭발이 질릴 때쯤 한 번씩 먹어주면 딱이에요. 아, 참고로 닭발은 콜라겐이라서 살 안 찌는 거 아시죠? 마음껏 먹자고요. 다음으로 먹어볼 토핑은 치킨입니다. 치떡 조합은 절대 호불호가 있을 수 없는 믿고 먹는 악마의 조합이죠. 저는 이제 떡볶이 없이 치킨을 먹으면 왠지 허전하고 금방 질리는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저에게 있어서 치킨이란 떡볶이에 의한 떡볶이를 위한 존재입니다. 후라이드 치킨은 워낙 베이직한 꿀조합이지만 좀 더 새롭고 특별하게 즐기고 싶다면 치즈 시즈닝이 더해진 치즈 뿌링 치킨을 추천합니다. 치킨 자체만으로도 달고 짜고 맛이 자극적이지만 떡볶이까지 더해지면 미각이 쉴 틈 없는 미친 조합이에요. 아무리 치킨이건 곱창이건 날뛴다 해도 떡볶이의 영원한 친구, 영원한 동반자는 바로 튀김과 순대죠. 떡볶이 토핑의 영순위, 떡튀순의 진리는 불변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튀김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김말이, 단호박, 만두, 야채튀김, 튀김어묵, 치즈스틱 등등 저는 튀김이라면 다 좋아하지만 이 떡볶이와 잘 어울리는 튀김은 어묵이더라고요. 떡볶이가 매울 때 고소한 어묵튀김 한 입이면 매운맛이 중화됩니다. 근데 또 웃긴 게 매운맛 달래려고 튀김이나 순대 시키면 꼭 떡볶이에 찍어먹는 이상한 행동을 하죠. 저만 그런가요? 다음 토핑은 맛감자입니다. 맛감자는 감자를 다져 한입 크기로 만든 음식으로 감자의 포슬포슬한 식감이 특징인데요. 감자튀김 그 자체는 무난하고 평범하지만 떡볶이와의 조합에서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맛감자의 짭짤한 감칠맛과 포슬한 식감 덕분에 떡볶이의 맛과 식감이 한층 더 풍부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삼첩분식의 시그니처 메뉴는 감자폭탄 떡볶이로 떡볶이를 주문하면 맛감자 한 박스가 같이 옵니다. 맛감자는 그냥 먹어도 맛있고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도 맛있지만 베스트는 떡볶이 먹고 남은 국물에 부어 먹는 거예요. 떡볶이 국물로 촉촉해진 튀김 덕분에 감자의 포슬포슬한 식감이 더욱 살아나고 감자를 으깨서 국물에 비벼 먹으면 볶음밥 상위 호환이 가능합니다.
드디어 나오네요. 저의 최애 토핑은 누가 뭐라 해도 바로 치즈입니다. 치즈는 정말 마성 같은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음식이건 치즈가 더해지면 맛과 비주얼이 폭발하는데 떡볶이와 함께 했을 때 가장 큰 빛을 발휘합니다. 요즘은 치즈에 마가린이나 크림을 섞어서 맛과 식감을 더욱 좋게 표현하더라고요. 이 치즈 역시 진한 마가린 맛이 느껴지는데 치즈의 느끼함을 한층 더 높여주었습니다. 맵고 짠 떡볶이에 고소한 치즈의 조합은 누가 뭐라 해도 찰떡궁합임을 반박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면 덕후들은 고개를 들어주세요. 떡볶이 토핑하면 무조건 면이 빠질 수 없죠. 라면이나 쫄면, 우동도 좋지만 중국 당면의 독보적인 식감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특히나 중국 당면은 로제 떡볶이와 찰떡궁합을 이루는데요. 꾸덕한 농도의 진한 로제 양념을 당면이 한가득 머금어서 먹자마자 입안 가득 퍼지는 로제의 부드러움과 중국 당면의 조합은 맛뿐만 아니라 식감까지 만족감이 대단합니다. 절대 호불호가 있을 수 없는 조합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소개해드린 토핑 중 어떤 메뉴가 가장 떡볶이와 잘 어울릴 것 같나요? 저는 삼첩분식의 수많은 토핑 중 딱 한 가지만 뽑자면 대패삼겹살 볶음밥입니다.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고 떡볶이와의 조합도 최고였어요. 요즘 떡볶이를 위한 토핑과 사이드 메뉴가 새로워지고 점점 발전하는 모습을 보니 떡볶이 덕후로서 다양하게 떡볶이를 즐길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토핑 외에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떡볶이 토핑의 꿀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